SBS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나은이와 건후가 갓 튀긴 바삭바삭한 치킨으로 오감을 자극하는 먹방을 선보였다. 십칠 일 SBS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제작진은 치킨을 맛있게 먹는 나은이와 건후의 모습이 담긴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갓 튀긴 치킨을 앞에 두고 많이 먹자라는 당찬 포부를 밝힌 나은이는 치킨을 호러 입으로 불어 입에 쏙 넣었다. SBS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바삭바삭한 소리와 함께 맛있게 치킨을 먹던 나은이는 양손으로 치킨을 집으며 더욱더 치킨 먹방에 열중했다. 이 모습을 말똥말똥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던 건후도 마침내 아빠 박주호가 내민 치킨을 한입 맛보았다. 곧바로 치킨과 사랑에 빠져 환한 미소를 지은 건후는 나은이와 똑같은 자세로 치킨을 든 채 열심히 입을 오물거렸다. SBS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아이들이 맛있게 치킨을 먹는 모습에 박주호 또한 덩달아 맛있게 치킨을 흡입했다. 마지막으로 남은 살점을 깨끗이 마무리한 나은이는 감동의 박수와 함께 식사를 끝마쳤다. 이처럼 침샘을 절로 자극하는 박주호 가족의 치킨 먹방은 아래 영상에서 더욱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다.